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모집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에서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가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분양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이제 네이밍에서 알 수 있듯이 상봉에서 그러니까 상봉역이라고 있는 데가 있죠. 상봉역이 있죠. 그 옆에 또 망우역이 있는데요. 여기는 상봉역과 망우역 사이에 있는 상봉역 역세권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상봉역 초역세권은 아니고 상봉역을 어느 정도 이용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망우역하고 좀 더 가까운 그런 현장이 바로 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파크 브랜드다. 그래서 HDC 현대산업개발이 시공사로 참여한 그런 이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특징적인 게 무엇이냐면 한번 눌러보시면 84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4 ABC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공급되는 세대수 또한 비율이 거의 뭐 50세대 내외로 다 ABCDE 골고루 정해져 있다. 그래서 단일 평형 84제곱, 84형 ABCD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모집 공고는 뭐 9월 19일에 나왔고, 특별공고 9월 29일, 그 다음에 해당 지역 1순위 9월 30일, 뭐 기타 지역도 9월 30일에 동시에 진행이 되고 2순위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기타 지역까지는 갑니다. 근데 2순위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젠 실수요자 분들한테는 조금 고민이 될 만한 그런 현장이고, 투자자들한테는 한번 여기 한번 조금 서울원 아이파크처럼, 뭐 서울원 아이파크가 훨씬 상품성이랑 입지가 더 좋긴 하지만은 뭐 그런 느낌으로 한번 눈여겨볼까? 뭐 이런 생각들, 그런 생각이 좀 들 만한 그런 현장이 바로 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이밍에서 좀 보자면 일단은 아까 상봉 아이파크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센트럴 아이파크 약간 요게 어떤 느낌이냐면 지난 문재인 정부 상승장에서 약간 요런 게 유행했습니다. 무슨 센트럴 아이파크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때 약간 분양 현장들 보시면 센트럴 아이파크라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84 ABCD 요렇게 단위 평형으로 나오고, 이따가 이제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홈페이지 가보시면 알겠지만 주상복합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도 공급하는데 오피스텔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스타일이 지난 문재인 정부 상승장에서 많이 분양했던 그런 스타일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올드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다. 네이밍이나 약간 상품성 측면에서는 약간 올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여기가 우리가 조금 분양가도 그렇고 좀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게 무엇이냐면 입주 예정월입니다. 입주 예정월이 무려 2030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2025년인데 5년 뒤에 입주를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런 거죠. 분양권의 메리트. 그러니까 계약금 10%로 잡아놓고 전체 권리를 획득한 다음에 전체 권리에 대한 시세 상승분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그런 분양권 투자의 메리트를 조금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이젠 입주 예정월이죠. 왜냐면 30년이기 때문에 한 5년 뒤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메리트가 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84제곱 같은 경우가 그냥 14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변 시세랑 비교해보면 약간 이젠 분양가 자체가 조금 비싼 편입니다. 그러니까 시세만큼도 아니고 시세보다 비싼 거는 좀 확실한데, 여기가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제 네이버 부동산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주변에 이제 뭐 주상복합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또 하나 이제 이런 비슷한 컨셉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있거든요. 거기가 약간 리딩 단지가 되냐 안 되냐 요런 느낌에서 조금 갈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일단은 경쟁률 자체는 두 자릿수 이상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완판이 될지는 조금 기다려 봐야겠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경쟁률은 무조건 두 자리 이상 나오는데 해당 지역 기타 지역까지는 가고요. 일부 저층에 한해서 이 순위는 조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미계약분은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청약에서 뭐 기타 지역까지 마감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나중에 약간 이제 그 미계약분 같이 저층은 조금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현장이 지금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이젠 어떻게 보면 올해 서울에서 별로 분양을 안 했는데 한 15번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서울 공급, 서울 청약에 목마르신 분들한테는 약간 이제 주목을 끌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업 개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업 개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여기 아파트랑 오피스텔 같이 이제 분양을 할 것 같은데, 요 앞이 아마 아파트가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오피스텔 동으로 단독동으로 묶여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보시면 아파트 254세대, 오피스텔 189실입니다. 그래서 총 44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번에 이제 분양하는 곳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지 한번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가 만약에 상봉역을 완전 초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다면 상봉역 센트럴 아이파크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상봉역하고 망우역 거의 이제 망우역하고 좀 더 가깝죠. 그래서 망우역 아이파크, 오히려 이렇게 하면 좀 그러니까 상봉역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 망우역이 더 가까우니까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이렇게 좀 네이밍을 했다라고 보시고요. 상봉역도 뭐 도보로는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망우역하고 훨씬 가깝고요. 뭐 코스트코 있고 홈플러스 있고 뭐 그래서 상업은 약간 이제 주변의 상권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 마련되어 있는 그런 위치고, 이 상봉역이 훗날에는 교통의 약간 허브 역할을 합니다. 지금 뭐 7호선 있고 경의중앙선, 경춘선 뭐 이렇게 있고 KTX 강릉선도 있습니다. 있는데 훗날에 GTX-B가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GTX-B가 들어오게 되면 약간 이제 7호선 타고 그 강남으로 가기에는 조금 완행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GTX-B를 타고는 서울 도심 업무지구로 다이렉트 되게 드라마틱한 속도로 갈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GTX-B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좀 장점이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입주가 2030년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GTX-B가 이제 GTX-A는 뭐 개통도 되고 뭐 공사도 하고 있지만은 GTX-BC는 조금 속도가 그렇게 붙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2030년쯤에 가면은 뭐 그때 개통은 안 되겠죠. 하지만 뭐 착공이든 뭐 뭐든 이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측을 하기 때문에 그런 미래 가치의 승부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이제 GTX-B 같은 경우는 조금 호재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이버 부동산 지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상봉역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상봉역이 여기고요. 망우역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건 여기고요. 그 앞에 이제 더샵 퍼스트 월드라는 게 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는요 29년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랑 이제 더샵 퍼스트 월드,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겠죠. 그래서 더샵 퍼스트 월드가 약간 시세 리딩을 하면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가 약간 따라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뭐 코스트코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약간 그 상권은 상당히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걸어서 이제 망우역까지는 상당히 가깝습니다. 망우역까지는 한 5분이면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봉역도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왜냐면 7호선이 현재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7호선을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가볼까요? 이렇게 여기서 가면 10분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상봉역도요, 완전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세권으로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7호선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이 들고, 훗날에 만약에 상봉역에 GTX-B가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 GTX-B를 타고 서울 도심으로 이렇게 다이렉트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업무지구로 다이렉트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메리트이지 않을까. 특히 이제 광화문 업무지구로의 이동이 상당히 편리해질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또 하나의 메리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상봉역이 약간 교통의 중심이 돼서 오히려 이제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상봉역을 더 잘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프리미엄 같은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장 이제 획기적이고 드라마틱한 것은 GTX-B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다음으로 모집 공고를 좀 보시겠습니다. 모집 공고를 좀 이렇게 보시면요, 뭐 해당 지역, 기타 지역 이렇게 있고요. 전매제한 1년, 그러니까 2030년이었죠. 그 입주가. 그렇기 때문에 당장 26년부터 전매가 가능하다. 하지만 글쎄요, 이제 이따가 제가 한번 또 시세를 비교해 드릴 텐데, 시세가 그렇게 분양가가 메리트 있는 분양가는 아닙니다. 14억으로 보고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계약금 같은 경우는 이제 10%만 내시면 되는데, 중도금 같은 경우는 또 이자 후불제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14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중도금 후불제인 부분도 조금 아쉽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주변 시세랑 비교를 할 때는 그냥 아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여기 더샵 퍼스트 월드 이쪽으로 이제 좀 비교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좀 어렵고, 지금 여기 상봉 프레이머스 엠코 여기랑 이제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도 똑같이 주상복합이고요. 여기를 이제 찍어 보시면 지금 최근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84 기준으로 좀 보시면요. 여기 100이고요. 84 기준으로 주상복합이라서 잠시만요. 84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84 기준으로 뭐 10억. 아까 잠시만, 이건 아니죠. 이게 84죠. 122. 여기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14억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거래된 거를 보시면 뭐 10억 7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디까지나 호가죠, 호가. 그리고 최근에 뭐 거래된 거 같은 경우는 25년 3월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25년 3월에 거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10억 3천. 근데 이제 여기가 116을 찍으면 84는 또 아닙니다. 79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가 10억 3천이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뭐 연식이나 이런 거 좀 고려해 봤을 때 한 11억 5천 정도? 뭐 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정도 가격. 그래서 한 11억 내외 정도는 지금 그 가격이 되기 때문에 연식을 좀 고려해봐도 주상 복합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느 정도 이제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 아파트 컨디션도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마진은 거의 뭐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고, 오히려 2030년도에 여기 뭐 GTX-B가 개발이 되고 요 주변이 조금 정비되고, 그 다음에 요쪽 이제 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주상복합 같은 경우가 완전 치고 나가서 시세 리딩을 하게 된다면 그 갭 메우기로 조금 접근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미계약분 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지금 아직 평면도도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평면도를 잘 빼는 데 있어서도 좀 한계가 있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평면도도 그냥 평범한 그런 이제 평면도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그런 느낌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평면도 나오게 돼서 막 특이점이 있으면 또 추가적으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모집 공고 및 입지 분석 영상 찍어봤는데요. 일단은 뭐 기타 지역까지는 갈 것 같고요. 2순위까지 갈지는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뭐 미지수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두 자릿수 이상 경쟁률은 나올 것 같고요. 미계약부는 저층부에 한해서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때 투자자들이 조금 관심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